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인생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가는 곳이라면 어디를 가든 또 어떤 곳을 가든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겁내지 않습니다. 어, 비록 그것이 편안한 곳이라고 할지라도 혹은 그것이 불편한 곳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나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엄마 아빠가 있기에 의지하고 따라갑니다. 그게 어린아이들의 모습이지요. 어, 아이들과 부모는 친밀함에서 오는 믿음과 신뢰관계가 있기에 모든 것을 따라가며 또 두려움이나 불편함도 없이 잘 이해하고 바라고 기다리는 것을 우리는 그들의 심성 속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적인 신뢰의 사람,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런 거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디에 있든 어디를 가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걱정하지 아니하고 따라가는 사람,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지 싶습니다. 하나님의 부담성은 택한 사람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인도한 것, 편안한 곳으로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믿는 사람의 부담성은 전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그곳이 어디이든 믿고 맡기고 따라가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그리고 내가 나누어서 해야 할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참으로 기묘한 세 명의 사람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고향 하란으로 가서 며느리감을 찾아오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명령을 안고 길을 떠나갑니다. 목적지에 다다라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니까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형통함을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리브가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리브가라는 여인도 한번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말이 삼촌이지 얼굴 한번 못 본 삼촌이에요.
그리고 그 삼촌이 보냈다라고 하는 이 사람도 진짜 삼촌에게서 온 사람인지 아닌지 어떤 증거도 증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믿을 만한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종을 따라서 삼촌의 집으로 쫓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뿐인가요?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말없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해요. 그거 어땠을까요? 그저 들에서 묵상하다가 라고 되어 있네요. 묵상하다가 멀찍이 낙타들이 오는 것을 보고 맞이합니다. 종이 자초지종을 말하고 들은 다음에 그를 아무런 대꾸 없이 아내로 맞아들이고 어머니 장례식 이후에 잠겼던 슬픔에서 이겨내고 그리고 위로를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 세 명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물론 성경에서 생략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이 세 명의 행동과 모습은 평범한 우리에게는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모습이에요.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 그리고 이삭, 지금 이 모든 사람에게 자신에게 펼쳐진 만남과 상황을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신 것으로 이해하고 인도하신 것으로 믿게 따랐던 모습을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굳게 믿었던 것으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로 이 모든 과정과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어떤가요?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칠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 라고 정의를 내려요. 사람이 누구냐? 도무지 알다가도 모를 사람들. 그게 바울 사도가 내린 결론이에요. 맞는 말이지요. 저도 제 자신을 잘 몰라요. 여러분들도 가장 모르는 것이 자기 자신이에요. 남들한테는 그럴싸하게 보이지만 내 속내는 그러지 않은 그런 오묘한 것을 볼 때에 내가 내 자신을 알지 못하는 것이기에 그런 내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산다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럴 때 중요한 고백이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요? 정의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하늘과 땅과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을 붙드시고 나뭇잎과 풀, 비와 가뭄, 풍년과 흉년, 음식물과 마시는 것들, 건강과 질병, 부와 가난, 이런 모든 것들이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의한 것입니다. 그런 모든 다스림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라고 정의를 내려요. 그러니까 모든 다스리심이, 모든 인도하심이, 모든 개입하심이 하나님의 섭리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솔직히 말하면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믿음의 영역이고 신뢰의 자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고 믿음의 영역인 것을 섭리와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때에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사십이 절에 보니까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우리 성경은 조금 이해가 힘들어요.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면 제가 오늘 여기에 와서 하는 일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좀 이해하기 좀 편하시죠? 이 기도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이 되어지는 것에 있어서 내 기대나 목표 이런 것이 없이, 그러니까 내 며느리감으로는 현숙하고 지혜롭고 하다못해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키는 얼마나 돼야 되는 식의 언급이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정말 기도대로 말한다면 며느리감을 찾는 여행에서 며느리감을 찾지 못하더라도 전혀 원망과 이유와 불평을 할 수 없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에 못 구했습니다 라고 보고하면 그만인 거지요.
종의 기도에서 어떤 것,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굳건히 믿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고백이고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와는 참 다르지요. 하나님, 이것은 내가 꼭 필요하니까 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것은 내가 꼭 이루어야 되는 것이니까 이것은 두말하지 말고 행하여 주십시오. 뭐 이런 류의 기도와는 전혀 다른 기도예요. 바로 종의 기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섭리를 통하는 역사를 만드는, 맡기는 기도가 우리와는 너무나 다른 거예요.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 이삭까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 사건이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 인도하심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 고백 속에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상황에 놓이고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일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이 신비롭고 놀랍고 특별한 현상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사람에게 그럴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저 이 일들이 다 지나가고 나서야 아하, 지나고 보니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구나 라고 고백할 따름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알고 또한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부터 일들을 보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신 말씀 그대로 신실하게 지켜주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 전적인 신뢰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 그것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징표가 있어야만 아하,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믿음 없는 사람, 신뢰 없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믿어진다면 오늘 내 삶의 역사하심이 은혜이고 안심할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 종과 리브가와 이삭처럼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것임을 믿는 믿음의 삶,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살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안 그래요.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다른 번역을 보니까요, 나는 참 비참한 사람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는 스스로 구원해낼 수 없는 존재라는 고백이에요. 무엇인가 그곳에서 헤어나오려고 허우적거리지만 여전히 그 자리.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런 내가 무슨 구원을 할 수 있고 무슨 인생을 이룰 수 있고 무슨 어떤 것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나같이 죄의 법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고, 이 비참하고 곤고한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루어낼 수 없는 인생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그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매고 주님께 나아가 배우지 아니하면 어떤 쉼도 얻을 수 없는 존재, 그것이 우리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 없이 평안 없고 예수 없이 쉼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잡을 수가 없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으면 오늘 삶의 인생의 의미가 진정한 쉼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통장에 돈 좀 모아놓고 사람들 우에 군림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삶인가요? 아니요. 우리의 의미 있고 기쁨이 있고 축복의 삶은 구원받은 인생으로 말미암아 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승리하는 인생이고 복된 인생이고 은혜의 삶이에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며 부활의 소망 가운데 나도 그 첫 열매를 따라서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것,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오늘도 내 인생에서 도저히 무거운 짐 가운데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 갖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살리시는 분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도 은혜 비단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인생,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복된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라져버릴 것들을 향하여 뛰어가고 동분서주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진리를 따라서 오늘도 믿음으로 쫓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종, 그의 앞에 이런 수식어가 붙어요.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늙은 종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그저 나이를 먹어갔다고 하는 단순히 늙어가는 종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요, 단순히 신앙이 깊어지면서 교회 다니는 횟수가 얼마야 뭐 이런 것이 아니라요, 늙은 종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길들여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수식어를 붙여서 늙은 종이라고 표현된 거예요. 얼마나 멋진 인생이에요. 여러분들도 주 안에서 아름답고 예쁘고 주님께서 보실 때에 귀엽게 나이 들어가고 늙어가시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 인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셨지, 그래서 오늘 내가 여기까지 살아왔지 라는 고백이 매일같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토해지고 고백되어지고 드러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리브가는 때를 기다리는 여인이었잖아요. 기다림은 그의 삶 속에 그저 허망하게 먼 곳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며 헌신과 배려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리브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오늘 내게 주어진 달란트를 향하여 힘껏 목숨 걸고 애써 행하는 시간과 기간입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믿음의 삶을 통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은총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잘했다 칭찬 듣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처럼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시간 허비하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는 하나님의 종들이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바로 리브가는 그런 일에 있어서 좋은 우리의 본이 되어지는 인물입니다. 이삭은 어떤가요? 그런 슬픔 속에 잠겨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 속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들에 나가 묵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원어에 의하면 명상이라고 되어져 있더라고요. 무엇을 명상하고 무엇을 묵상했을까요? 아마 그는 들에 나가 드넓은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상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명상하지 않았을까요? 견디기 힘든 일이었지만 이를 통해서 헤아리려는 묵상의 시간을 가진 것, 바로 그런 사람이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자가 누구였냐면 이삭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내 삶이 어떠하든 내 일이 어떠하든 부대끼는 인생 가운데 서로를 알아가고 영광 가운데 주어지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쫓아가는 인생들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 삶 속에는 어려움이 있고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참 우리 앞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습니다. 어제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할진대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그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쫓아가는 인생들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섭리 가운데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옛날 아브라함의 종과 그리고 리브가와 이삭을 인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도 인도하여서 복된 길로 걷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또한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신앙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자녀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신앙의 길이고 믿음의 길이고 복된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입니다. 꼭 기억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굳게 믿고 쫓아갈 수 있는 승리하는 인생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쫓아 따라가며 행하는 자들 되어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허망한 생각이나 잘못된 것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면 하나님의 믿음의 놀라운 능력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아멘하고 쫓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되어지게 주님 은혜와 은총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